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문제풀이를 하느라고요. 백삼십일 회, 어, 전기기술사, 어, 보통 저는 건축전기하고요. 이 발송배전 문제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 한지는 한 오 년 넘은 것 같네요. 네, 하다 보니까 뭐 어느새 <laughs> 연수가 훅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문제가 나오면요, 좀 분석을, 분석하는 건 아니고요. 뭐, 이 풀어봅니다, 직접. 왜냐면요, 이 풀어보셔야 돼요. 강사분들이. 그러니까 강사분들이 풀어보셔야지 이 문제의 경향을 알 수가 있고요. 문제의 경향을 알아야지 이 강의 방향도 잡거든요. 그래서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어, 보시면 전체적으로는 난이도는 일단 중하로 좀 생각되네요. 어, 중하로 판단하는 이유는요. 어, 보시면은 이 기본서, 이 기본서라고 돼 있죠? 이 기본서에서 열네 문제가 나왔고요. 열네 문제. 그 다음에 심화서에서도 한 이전우 책, 이전우 교수님 책에서도 열여덟 문제 정도. 그 다음에 기출이 스물여섯 문제예요. 그러면 얘네들을 삼십일 문제니까요. 어, 비율로 치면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비율로 치면은 뭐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고, 네, 뭐 팔십사 퍼센트예요. <laughs> 그러면 이제 웬만한 분들은 다 봤던 문제란 얘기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또 일, 이 년 차에서 푸실 수 있는 게 한 열두 문제, 그죠? 열두 문제. 어, 그 다음에 삼, 사 년 차, 오, 육 년 차, 뭐 이 정도 비율로 가거든요. 그러면 얘네들도 뭐 퍼센테이지로 표현하면은 삼십구 퍼센트, 어, 삼십구 퍼센트, 뭐 사십팔 퍼센트. 그래서 이게 두 개 합치면은 벌써 팔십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출 비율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특별한 문제는 한 네 문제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분야별로 보면요, 이 발전이 뭐 한 이십삼 퍼센트, 송전, 변전, 배전 해가지고 얘네들이 한, 음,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송배전에서 나왔다는 얘기고요. 계통에서 십육 퍼센트. 보통은 앞으로는 추세가요, 이 계통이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 발전도 좀 이번에는 좀 특수하게 많이 나온 편입니다. 예, 그래서 책에서 어, 내, 나왔다는 얘기죠. 이 발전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는요. 발전은 뭐 발전하고 계통은요. 어, 책에서 낼 책에서 내는 게 맞습니다. 책에서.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많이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기본서에서 많이 나왔다. 그 얘기를 이번 시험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한 합격권은요, 음, 제 생각에 일, 이 년 차에서 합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 보통 보면은 이 요번에는 한 삼, 사 년 차에서 합격권이 아마 많이 형성, 물론 대부분 다 그렇게 형성되지만 그래도 이 기본서를 충실히 하신 삼, 사 년 차, 그 다음에 뭐 몇 분 정도는 일, 이 년 차에서 나오실 수도 있다. 예, 책을 일, 이 년 차에서 이제 가장 기본서를 많이 보시니까요. 그래서 기본서가 많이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경향 같은 것도 많이 하신 분이 삼, 사 년 차니까 삼, 사 년 차에서 거의 합격하시는 게 맞습니다. 보시면은 일 교시는 뭐 무난하게 아마 열 문제 선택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보시면은 근데 요거 유도전동기 자기회자 현상 요거 같은 경우는요, 좀 건축틱한 문제죠. 건축전기에서 많이 나오고 응용이나 이런 데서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이 얘네들의 핵심은 자기회자 현상은 이제 발전기에서 저희가 많이 배우지만 뭐 전동기가 일단 발전기로 바뀌는 이 과정이 좀 설명이 돼 있었으면 더 좋겠다. 제 개인, 개인적인 생각으로. 나머지는 이 전동기가 순간적으로 발전기화 돼 가지고 발전기의 자기회자 현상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선생님들이 잘 기술하셨을 텐데 이 전동기가 발전기로 바뀌는 원리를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kec 전압이 바뀌었죠. 에, 어, 천 볼트, 천오백 볼트로 바뀌었습니다. 그쵸? 디씨는 뭐 천오백 볼트, 그 다음에 에이씨는 천 볼트로 바뀌었죠. 예, 왜냐, 바뀐 이유는요, 물론 아이씨하고 맞추는 것도 있었지만, 뭐가, 뭐 때문에 바뀌었냐면, 이 우리나라 분산전원 있잖아요. 분산전원을 뭐 태양광을 하려고 했더니 육백 볼트, 칠백 볼트 이 정도는 해야지 이제, 예, 경제성이 나오는데, 뭐 저희 나라가 옛날에 알다시피, 알다시피 뭐 육백오십, 뭐, 뭐, 뭐 저기 육백, 육백, 아, 칠백, 칠백 볼트 막 육백 볼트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걔네들을 바꾼 겁니다. 그다음에 전선 식별도, 어, 가르케청으로 바뀌었죠. 원래, 원래는 흑적청백에서 가르케청, 갈흑회청으로 바뀐 거죠. 그다음에 수용가 전압 강하도 삼오육팔로 딱 명시가 돼 있죠. 아이씨에서는 저압 수용가입니다. 여기서 이제 빠졌는데 이거 일반적인 수용가는 아니고요. 저압 수용가죠. 어, 그래서 전압 강하식은 똑같은데 이것도 건축전기 문제. 그래서 이거는 선택 못 하셨을 것 같아요. 발송배전 하시는 분들이. 이건 그래서 난이도가 좀 어렵다고 놓은, 놓은 겁니다. 왜냐면은 기출이지만 타 분야거든요. 네, 타 분야입니다. 타 분야.
그렇고요. 그 다음에 변압기 사분의 일 부하율하고 최대효율은 기본 문제입니다. 뭐 기본 정도 하셨던 분들은 다 푸실 수 있는 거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어 얘네들의 뭐, 뭐죠? 이 부하율에 따라서 효율이 틀려진다 하고 효율 곡선 이런 것들을 더 추가하신 분이 점수 좀 받겠죠. 그 다음에 토리첼리, 토리첼리는 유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펠톤 수차의 원리죠. 펠톤 수차의 원리고 여기 이제 유량계수까지 주어지는 문제. 그래서 분출 속도하고 유량을 산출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베르누이 정리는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이지분의 뭐 V자승, R분의 P 플러스 H. 어, 얘네들은 유도까지는 저희가 안 배웁니다. 원래 유도는요, 저희가 배우는 발송배전에서 배우는 유도식은요, 좀 이렇게 약식이고요. 어, 원래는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걔네들을 다 유도하는 식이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 냉각제 역할 구비 조건 종류. 이것도 이준호 교수님 책에서 그대로 있는 문제입니다. 물론 기본서에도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 요거는 쓰셨을 분도 있고 선택 안 하셨을 분도 있겠죠. 그 다음에 아이지씨씨가 아무래도 아이지씨씨는 뭐 저기 보자 석탄을 뭐 미분탄보다 더 뭐 미분탄은 얇은 저기 작은 고체니까요. 얘들을 가스화하게 되면은 가스화하게 되면 더 효율이 더 많이 나온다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아마 이것도 다 선택하셨을 거예요. 삼건선 변압기. 그래서 와이와이는 유효 접지고 델타는 우리가 변압기에서 델타가 들어가는 이유가 있죠. 예. 그 변압기는 정현파 전압을 만들려면은 정현파 자속이 돼야 되고요. 정현파 자속이 돼야 되려면 자, 자속과 여자전류의 비선형, 비선형 특성 때문에 여자전류의 삼고조파가 포함되어야 되니까 이 삼고조파의 통로인 델타 결선이 있어야 된다. 이거를 반드시 설명하셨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델타에는 우리가 조상기도 연결하죠. 일호사에서는. 그래서 이 그런, 그런 식으로 설명해서 하셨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송전용량 요거는요. 어, 특정한 자료에서 나오긴 나온 건데 에, 저희가 풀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열적한계는 선로의 발열, 허용전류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전압 강하, 뭐 그죠? 전압 강하, 그 다음에 어, 전압 안정도 피브이 곡선으로 설명하셨어야 되고요. 네, 과도 곡선은 P 델타 곡선으로 설명을 하신 분이 많이 봤겠죠. 그 다음에 이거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그 구조 그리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단권 변압기, 권수비는 어, 반드시 이 이권선 변압기하고의 동절감량을 표현하는 수식이다. 그런 걸 좀 설명을 해 주셔야 되겠죠. 용량은 자기 용량, 뭐 부하 용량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기출입니다. 연계 위치, 용량, 역률에 따른 전압 변동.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거 출제하신 분이 아마 음, 이거는 이제 앞으로의 전압 강하는, 전압 변동이나 전압 강하는 이 사사분면, 일사분면, 이사분면, 삼사분면, 사사분면에 따라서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보통은 물어보면 저희가 일사분면하고 사사분면, 지상이냐 진상이냐 이거로만 설명하는데, 어, 지금은 조류까지, 조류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류 계산 목적은 웬만큼 쓰실 텐데 아마 이 알고리즘을, 알고리즘까지 준비하신 분이 과연 있을까 싶네요. 이 알고리즘. 그래서 이거는 아마 반만 쓰신 분이 많지 않을까. 기본서에 있지만, 어, 쉽지는 않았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기본서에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요거는, 음, 두 가지 형태로 풀 수 있습니다. 기본서 예제에 있는, 예제에 있는 그걸로 풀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준호 교수님 책에도 전력 삼각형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뽑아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게 정답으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기본서에 있는 걸로 정답이 들어가 있겠지만, 어, 다른 방식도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조상설비 용량 산출은요, 어, 시험장에서 이거를 풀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푸저, 푸, 저희 푸신 분은 <coughs> 푸신 분은 아직 아시겠지만 점도 잘 받으실 거예요. 근데 이 단 부하, 부하에 대한 언급이 약간 애매모호합니다. 이 부하를, 부하를 일 피유로 줬는데 이게 만약 피상부하인지 아니면 유효전력, 책에서는 유효전력으로 돼 있는데 이게 어떤 부하인지 그거에 대한 해석 방법에 따라서 답이 약간 틀려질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이거를 써가지고 내가 점수를 받겠다. 화력발전소 건설지 타당성 조사 업무 수행 사항. 해외, 그것도 해외요. <clears throat> 이거를 써가지고 점수를 받을 수 있을까 싶네요. 선택 안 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초전도체는 아마 다 준비를 하셨겠죠. 제가 유튜브에서도 뭐 한번 언급을 했지만, 어, 특성 및 종류니까요. 그래서 뭐 당연히 이슈가 돼 있던 이 고온 초전도체를 좀 언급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발송배전이니까요. 발송배전이니까 이 한류기, 초전도 케이블, 그 다음에 발전기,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마 기술을 하셨어야겠죠. 건축전기였으면은 건축전기 자재부터 했겠지만, 어, 이 발송배전에서는 한류기하고 지금 케이블이 상용화 됐으니까요. 그런 것부터 먼저 설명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효접지도 저희 유튜브에서 한번 좀 자세하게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 유효접지 시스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얘네들은 직접 접지했다고 해서 유효접지가 아니다. 그 전체 그 계통에서 어, 이 일선 지락치 전위 상승이 일 점 삼 배, 일 점 삼 배 이하면은 상전압의 일 점 삼 배 이하면은 그게 유접지다. 그래서 비접지라고 해서 뭐 비유접지가 아니고 어, 비접지하고 유접지 저기 뭐야 직접 접지가 같이 섞여 있는 그 계통이라도 어, 건전상 전위 상승이 일 점 삼 배 이하면은 다 유효접지라고 한다. 그런 것들을 좀 잘 설명을 하셨어야겠죠. 어, 그 다음에 자동 재회로 차단기하고 네 가지 동작 유형, 변전도 차단기의 보호협조. 어, 이 내용은요, 이 책에서 나온 거예요. 분산전원 배전계통 보호협조란 책에서 아예 딱 찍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배전 쪽에 이 재회로하고 그 다음에 일선 지락전류 계산 그런 것들이 이 책에서 많이 좀 보셔야 돼요. 이거 한전에서 어, 하셨던 분이 쓰셨고요. 그래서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진행파 뭐 쉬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다 쓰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진행파의 전파 원리니까 뭐 선로 정수, 아, 저기, 저기 전파 정수라든가 감쇄 정수, 그 다음에 에, 뭐 위상 정수 이런 것까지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았겠죠. 그 다음에 파동 임피던스 및 전파 속도 해가지고요. 어, 비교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물어본 게 왜죠? 즉 가공선로에서 지중선로로 바뀌게 되면은 가공선로, 지중선로, 그 다음에 변압기 하게 되면 케이블 가공에서 들어온 서지가 일단 지중계통으로 오면 줄어드는데 얘들이 양쪽의 임피던스에 갇혀가지고 점점 점점 양 끝단에서 반복, 반복해서 올라간다는 그 얘기까지 좀 써주셨으면 거의 완벽한 답안이 될 겁니다. 이 다시 육 번은 뭐 유도를 하셨어야 되죠, 당연히. 그 다음에 삼 다시 일 이엠에스 이것도 뭐 저는 여기 답안은 간단히 넣었어요. 그래서 이엠에스도 저희가 배우는 게 책에 있는 것들이 너무나 옛날 내용이에요. 물론 틀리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쓰시던거나 아니면은 최근에 나온 자료로 쓰시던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스엠알 기출입니다. 그래서 에스엠알이 지금 이제 이번 정부에서는 이런 원자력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이렇게 강조를 하다 보니까 원자력에 대해서 좀 알고 공부를 평상시에도 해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에스엠알, 소형, 얘들의 특징은, 가장 큰 특징은 뭐죠? 어, 뭐 몇 메가, 뭐 몇 메가와트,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우리 수용가 근처에 안전성만 확보되면은 수용가 근처에, 즉 전력 손실이 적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들로 쭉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이제 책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전, 한전 교재, 한전 뭐 변전소 설계 그쪽을 보셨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못 맞춘다. 그 다음에 분산전원에 이, 이거는 뭐 몇 번 했죠. 이미 기출이고요. 저번에 슈퍼커패시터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런 건 틀리면 안 되죠. 맞춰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성점 접지 방식 기본 문제죠. 그 다음에 이것, 이것도 저번에 전압강하 실제 계산 문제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 송전단에 가까울수록 커지는 부하 분포. 이거는 제가 저 수업 시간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 부하의 근처에 저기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부하 근처에 우리가 전원을 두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어, 제가 나온다고 저희 심화반에는 몇 번이나 이거를 몇 번이나 풀어주고 다 했, 했습니다. 이거를 틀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비덕도 요거 약간 요번에 좀 악유, 저기 좀 어려웠어요. 어, 어려운 게 아니고 약간의, 어, 생각을 요한다. 왜냐면 보통 우리가 P하고 N의 관계인데 이 Q의 관계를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Q, Q까지 좀 Q하고 N의 관계까지도 설, 그 유추를 해야 돼요. 예, 거기까지 아마 하신 분이 몇 명이나 있을까 싶은데, 어, 거기까지 좀 유추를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저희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요거는 선택하기 힘들었습니다. 왜냐면요, 이게 그대로 법규에 있는 건데 고장, 뭐 협조, 전압, 주파수 재병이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어려운 문제입니다. 다 하나, 그것도 다 쓰라고 하면은 우리가 얼버무려서 이렇게 쓰는데 요 항목별로 써야 되잖아요. 이런 문제는 어려운 거예요. 이거 선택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압하고 주파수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변경, 변경된 법규를 정확하게 암기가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많이 나왔던 얘기입니다. 많이 나왔던 기출문제고요. 그쵸? 근데 이게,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게 안정도 문제예요. 안정도 문제인데, 이 뭐죠? 어, 에스피에스하고 고장 파급 방지 장치하고요. 어, 전압 안정도, 그 다음에 최근에 분산 전원에 대한 대용량 전원 탈락 시가 어, 요즘에는 풍력 발전 같은 게 대표적인 게 이제 대용량이죠. 뭐 몇 메가와트니까요. 기당 삼 메가와트니까.
그래서 이 분산전원의 탈락과도 같이 연결지어 가지고요. 뭐 알오씨오에프라든가 계통 관성이라든가 그다음에 뭐죠? 어, sectoring, 저기 뭐야, sectoring, sector, sectoring이라든가 그다음에 이 수요라든가 국민 디알이라든가 그다음에 표준 디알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쌈박한 내용들을 기존의 안정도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답을 쓰신 분이 더 고득점을 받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다음에 연계계통 조류 변화는요. 이것도 계통공학 연습 문제 있던 겁니다. 그래서 연습 문제는요, 무조건 다 풀어보셔야 돼요. 답이 있는 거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배전계통이 연계되면서, 어, 분산전원이 연계되면서 이 연계계통 조류 변화에 대한 해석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제가 나온다고 계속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제 좀 못 푸신 분도 계셨을 것 같다. 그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원선도도 당연한 문제죠. 예. 이것도 당연한 문제입니다. 뭐 기출. 그다음에 이것도 저번에 나왔던 거죠. 그래서 직류와 교류 배전선로의 전압 변동률. 그래서 이 직류는 이 전압 변동률이 어, 저기 전력 손실률하고 똑같다. 직류에서는. 교류에서는 뭐 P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사인 세타 이거 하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쉬운 문제지만 막상 쓰려고 하면은 잘 안 써진다. 어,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전체 문제를 한번 봤습니다. 이런 문제들은요, 다 정리를 하셔야 돼요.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이 다 정리를 하시고 하나하나는 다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기출문제라, 기출문제를 저희가 복기를 한다는 건 복기의 개념을 말씀드릴게요. 복기. 어, 복기는요, 본인이 다 풀어보는 겁니다. 다 풀어보는 것이고요. 다 풀어보셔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어디서 나왔는지 찾아보는 겁니다. 이 책 어디 책에서 나왔는지 찾아보는 거. 여러 가지 기술사님들이 쓰신 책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디서 찾는 거냐면요. 기본 책에서 찾는 겁니다. 책에서. 책에서 찾아야 돼요. 서브노트가 아니고요. 책에서 찾는 겁니다. 그 책을 정확하게 어디서 나왔는지 딱 찾으셔, 찾으셔야 돼요. 왜? 서브노트로 문제 내는 게 아니거든요. 책으로 내는 겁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책을 반드시 찾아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문제별로 정리하지 마시고, 문제별로 정리하지 마시고 주제별로 하셔라. 주제별로. 주제별로 정리하셔라.
그래야지 여기 나왔다고 해서 뭐 다음에 또 다른 게 나오면 못 풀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주제별로 꼭 정리하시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문제별로 정리하시게 되면 나중에 망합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이거는. 어, 그 다음에 채점을 매겨 보셔야 돼요. 몇 점, 몇 점. 이렇게. 그래야지 나중에 실제 점수하고 비교가 됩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 감각인데요. 내가 쓴 점수가 몇 점인지를 못 맞추는 사람은요, 합격도 못해요. 네. 내가 쓴 게 정확하게 몇 점인가를 딱 인지를 하셔야지 이 학, 이 저기 뭐야, 전략도 세울 수가 있는 거고요. 공부 방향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딱 매겨 보셔야 돼요. 그럼 난이도가 중요한데 내가 점수를 많이 줄 거냐? 난이도가 그 이때는요, 이 최악의 조건으로 점수를 주, 주셔야 돼요. 그리고 채점을 해봐야 돼요. 자기가 쓴 거를. 그래야지 뭘 알 수가 있어요? 이 채점자의 시각이 생-, 채점자의 시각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채점자가 진짜 원하는 답이 뭔가 그거를 자기가 채점을 해봐야지 알 수가 있어요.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내가 못 받은 문제는 점수, 점수를, 점수, 저점수, 그 다음에 남이 고득점. 나는 저득점인데 남이 고득점했어. 저득점인데 남이 고득점했어. 그러면요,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서 물어보셔야 돼요. 왜요? 왜요? 물어보셔야죠. 그래서 어떻게 썼냐? 이걸 어떻게 썼냐, 당신은. 그래서 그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저득점했는데 남이 고득점했다. 가서 물어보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내가 저득점했는데 강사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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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는데 왜 저득점이 나왔냐? 이걸 물어보셔야지 아는 거지 뭐. 혼자 뭐 저, 이번엔 점수가 낮은가 보다. 넘어가자. 그러면 이제 아무 발전이 없는 겁니다. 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가 이제 제가 옛날에 시험 볼 때요, 어, 다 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요, 지금 공부하신, 공부 시작하신 일 년 차 이하 분들. 아, 나는 아직도 멀었으니까 복귀를 하지 말아야지. 아닙니다. 저는 일 회 때부터 이 작업을 했고요. 제가 그러니까 처음 기술사 시험을 볼 때부터 제가 다 이런 식으로 다 복귀를 했었고요.
이 일 년차 이하분들은요, 지금, 지금 복귀하신 게 언제 나오냐면은 선생님들 합격하실 때, 합격하실 때 출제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뭐 아직 공부가 멀었으니까 뭐 복귀 뭐 학원에 가서 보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오해십니다. 오해십니다. 왜? 지금 나오는 문제들이 선생님 이 년, 삼 년 후에 선생님들이 합격할 때 나올 문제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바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아, 요렇게 몇 가지 더 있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고요. 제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수업 중간중간에 말씀드리는데, 아, 생각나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참. 그리고 토요일 날이요. 토요일 날, 어, 아, 아홉 시, 오전, 오전 아홉 시에 문제 풀이하니까요. 에, 좋은 씨앗에서. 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프라인으로 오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줌으로도 됩니다. 그래서 줌은 아마 예, 밴드에서 될 거예요. 밴드에서. 그 다음에 이 광고는 저희 카페에 있으니까 카페에서 어, 공지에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확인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데도 자주 뭐 가보시고요. 가셔서 뭐 학원 분위기도 보시고 거기 어떤 사람들이 진짜 공부 뭐 오십 점대 뭐 어, 있냐 없냐 뭐 그것도 한번 보시고 그러시면서 어 뭐 저기 학원 분위기도 파악하시고 그러는 겁니다. 저도 뭐 옛날에 뭐 이 문제풀이 하시는데 많이 다녔었어요. 거기서 이렇게 듣고 사람들하고 또 커피 한잔 하면서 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뭐 같이 친해져 친해지신 분들이 지금은 다 이제 기술사가 돼가지고 다 활동을 하고 하고 계십니다. 아, 네, 오랜만에 문제풀이 해가지고요. 음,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었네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